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동시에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할 때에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또 하나님 나라를 멋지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11장 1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메대 사람 다리우스 1년에 그를 강하게 하고 보호하려고 일어섰다. 이제 내가 진실을 너에게 말하겠다. 보아라, 페르시아에 또 새 왕이 일어날 것이며 그 뒤에 넷째는 다른 누구보다 큰 재물을 모을 것이다. 그가 재물을 모으고 권세를 쥐게 되면 모든 사람을 격동시켜서 그리스를 칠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에서는 용감한 왕이 일어나서 큰 권력을 쥐고 다스리면서 자기 마음대로 할 것이다. 그러나 그의 권세가 끝날 때가 되면 그의 나라가 깨어져서 천하 사방으로 나뉠 것이다. 그의 자손도 그 나라를 물려받지 못한다. 그의 자손은 그가 누리던 권세도 누리지 못할 것이다. 그의 나라가 뽑혀서 그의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갈 것이기 때문이다. 남쪽 왕이 강해질 것이나 그의 장군 가운데 하나가 그보다 더 강해져서 더 큰 나라를 다스릴 것이며 그의 권세는 매우 클 것이다. 몇 년 뒤에 그들은 동맹을 맺을 것이며 남쪽 왕은 자기 딸을 북쪽 왕과 결혼시켜서 서로 화친할 것이다. 그러나 그 여인은 아무런 권세도 쥐지 못하고 왕자를 낳아도 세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그 여인과 그 여인을 호위하여 온 이들과 그 여인을 낳은 이와 그 여인을 편들어 돕던 모든 사람이 다 버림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그 여인의 뿌리에서 난 자손 가운데서 한 사람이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것이다. 그가 북쪽 왕의 군대를 공격할 것이며 요새에 들어가 그들을 쳐서 이길 것이다. 그가 그들의 신들과 그들이 부어서 만든 신상들과 귀중한 은그릇과 금그릇들을 노획하여 이집트로 가져갈 것이다. 평화가 몇 해 동안 이어간 다음에 북쪽 왕이 남쪽 왕의 나라를 치겠지만 결국 자기의 땅으로 후퇴할 것이다. 북쪽 왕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면서 많은 병력을 모을 것이다. 그들 가운데 하나가 물밀듯이 내려가서 남쪽 왕의 요새를 쳐 부술 것이다. 남쪽 왕이 크게 격분하여 나아가서 북쪽 왕과 싸울 것이다. 이때 북쪽 왕이 많은 군대를 일으킬 것이나 그 큰 군대는 남쪽 왕의 손에 넘어가 포로가 될 것이다. 남쪽 왕이 그 큰 군대를 사로잡을 때에 그의 마음이 교만해져서 수많은 사람을 쓰러뜨리고도 승리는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북쪽 왕은 돌아가서 처음보다 더 많은 군대를 일으킬 것이며 몇 해가 지난 다음에 큰 군대와 장비를 이끌고 갈 것이다. 그때 많은 사람이 일어나서 남쪽 왕을 칠 것이다. 너희 백성 가운데서도 난폭한 사람들이 나서서 환상에서 본 대로 이루려고 하겠지만 그들은 실패할 것이다. 그때 북쪽 왕이 와서 그 흙 언덕을 쌓고 요새화된 성읍을 빼앗을 것이다. 남쪽 군대는 북쪽 군대를 당해낼 수 없을 것이다. 남쪽의 정예부대도 북쪽 군대를 당해낼 수 없을 것이다. 북쪽 침략자들은 남쪽 사람들을 자기들의 뜻대로 억압할 것이나 아무도 그들을 당해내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영광스러운 땅, 약속의 땅에 우뚝 설 것이며 그 땅을 완전히 장악할 것이다. 북쪽 왕은 자기 나라의 군사력을 이용하여 남쪽 왕과 화친할 것이며 남쪽 왕에게 딸을 주어 그 왕국을 멸망시키려고 할 것이다. 그러나 그 일은 이루어지지 않고 그에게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다. 그 뒤에 그는 해변 땅 쪽으로 방향을 돌려서 많은 곳을 점령할 것이다. 그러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를 꺾어버려서 그가 더 이상 행패를 부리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북쪽 왕이 부리던 행패가 자신에게로 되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 뒤에 그가 자기의 땅에 있는 요새지로 돌아가겠지만 비틀거리다가 넘어져서 사라지고 말 것이다. 이제 다니엘서의 마지막 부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라는 인물들로 전개되는 성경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서는 이들의 어떤 영웅담을 이야기하는 책은 아닙니다. 이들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증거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니엘서의 기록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서는요, 예언과 묵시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를 이해하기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11장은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장이기도 합니다. 이 머릿속에 잘 그려지지 않는 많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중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소란과 전쟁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당장의 상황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버틸 수 있는 근거를 찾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도 살아가야 할 근거를 찾을 수 있는 주님의 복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좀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좀 복잡한 내용들이 많았지만 오늘 2절을 보시면 이 고레스 왕의 뒤를 계승했던 4명의 후계자들을 언급하고 있죠. 그 중에서 좀 특별했던 왕이 네 번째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네 번째 왕이 바로 이 다리오 3세입니다. 이 다리오 3세가 페르시아 왕으로 즉위했을 때 이 반대편인 마게도니아에서 명성을 이루던 왕, 그 왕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역사서에 나오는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오늘 본문 3절이 말하고 있는 이 그리스에서의 용감한 왕이 바로 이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실제 역사 속에서도요, 이 알렉산더 대왕은 지금의 인도까지 이르는 이 페르시아 왕국 전체를 차지했던 아주 위엄 있는 왕이었죠. 그러나 알렉산더 대왕 역시 그 이후에 세력을 유지하지 못했고 결국 그도 4개의 나라로 쪼개져서 흩어지게 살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은 오늘 본문 4절이 잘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5절부터 오늘 읽은 마지막 19절까지는요, 이렇게 나뉘어진 4개의 왕국 중에 이스라엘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었던 두 왕국을 소개합니다. 이 남쪽 애굽을 다스렸던 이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와 또 북쪽 시리아를 다스렸던 이 셀레우쿠스 왕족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남쪽 왕으로 표현한 나라가 이 프톨레마이오스이고 또 북쪽 왕은요, 셀레우쿠스 왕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두 나라의 전쟁이 앞으로도 끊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보시면 그들은 동맹도 맺어보고 또 정략 결혼을 통해서 어떤 평화 협약도 시도해보지만 결국 반복되는 어떤 배신과 또 배반으로 인해서 전쟁은 계속될 것이라고 다니엘에게 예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이 두 나라가 아니라 두 나라 사이에 끼어 있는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양쪽의 공격의 이 중심에 놓이게 될 것이고 또 가장 많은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또 어느 편에도 속하지 못하고 늘 이 보복의 두려움을 안고 살아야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당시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그러한 어려움을 겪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언제 평화의 날이 오는 것인지, 어느 날이 되어야 주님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인지 늘 그것을 고민하고 번민하였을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것을 조금이나마 좀 이해할 수 있죠. 이 대한민국의 역사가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지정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요지에 있는 이 한반도는요, 이전부터 늘 이 외세의 침략으로 인해서 어려운 삶을 살아와야 했습니다. 고대 역사로부터 또 최근 근대 역사까지 한국은 끊임없는 전쟁의 격전지로 살아남아야 했던 땅입니다. 일제강점기와 또 남북전쟁을 겪으신 우리 어른들의 말씀에 좀 귀를 기울여 보시면 이 당시에 겪어야 했던 불안과 고통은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삶을 앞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계속되는 외세의 압력으로 인해서 그들은 무참하게 짓밟히게 될 것이고 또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다니엘이 보고 있는 환상입니다. 여러분, 이 환상과 묵시를 듣고 있는 다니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소망의 선지자라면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할 텐데 지금 다니엘이 보고 있는 상황은요, 소망은커녕 이스라엘의 몰락을 지켜보고 또 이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소망으로 믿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다니엘과 마찬가지의 마음으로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연일 계속되는 어려운 소식들과 또 날이 갈수록 살아가기 어려워지는 이 세상 앞에 믿는 우리들 역시 다니엘과 같은 고민과 아픔으로 복음을 지켜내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루하루를 살아내기조차 힘든 많은 이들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음을 선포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안타깝게도 하나님은요, 다니엘서의 마지막까지 지금의 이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방법도 다니엘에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모든 고난이 지난 후에 반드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을 해결하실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은 계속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조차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근거를 말씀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약속이 있다는 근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약속과 근거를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환상처럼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현실이 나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더 힘든 현실이 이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유일한 소망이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남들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께 복을 비는 그런 신앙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에 감사하며 이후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세상의 삶도 하나님의 나라처럼 우리가 살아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같은 환경일지라도 더욱 기쁨으로 더 정직하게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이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함께 살아낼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은 고난의 시대를 살아가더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기에 받아들이고 또 이겨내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그 영원한 나라를 기대하며 묵묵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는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이 하나님 나라의 시간임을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그 뜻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같은 세상 우리가 살아가지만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살아갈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니엘에게 주신 환상처럼 앞이 보이지 않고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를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주님, 그 이후에 반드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회복시키시고 또 다시 자유를 누리게 하실 그 주님 바라보며 주어진 이 세상의 삶을 기쁨으로 잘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같은 상황 우리가 마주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답게 더 정직하고 더 기쁨으로 잘 이겨내며 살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그렇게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보혜사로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